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구일 큐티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칠 장 팔 절로 이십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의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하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지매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로 가라. 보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너는 나일강가에 서서 그를 맞으며 그 뱀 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네가 듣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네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내가 내 손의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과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밀라 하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으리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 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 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나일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나일강을 치신 후 이레가 지나니라. 아멘. 모든 일은 하나님이 미리 말씀하심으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바로가 이적을 요구하거든 아론의 지팡이를 바로 앞에 던져 뱀이 되게 하라고 하시죠. 이 이적은 모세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게 하시려고 할 때, 또 이스라엘 백성의 장로들로 하여금 자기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임을 믿게 하려고 할 때 이미 썼던 이적입니다. 이 이적으로 모세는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심을 믿었고, 장로들도 모세가 하나님이 보낸 사람임을 믿었습니다. 그렇다면 바로는 어떨까요? 바로도 믿을까요? 아니요, 바로는 믿지 않았습니다. 아론의 지팡이가 뱀이 되자 바로는 애굽의 요술사들을 불러 그들에게도 같은 일을 하도록 했습니다. 바로는 자신만만했죠. 그러나 곧 반전이 일어나죠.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모두 삼켜버린 것입니다. 그들은 기겁을 했겠죠. 그러면 이것으로 바로는 자신의 패배를 인정했을까요? 아니요. 그는 패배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패배를 인정하지 않은 것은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신 바이죠. 삼 절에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된 것은 자신의 의지가 아니라 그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힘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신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바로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지 않으시고 왜 완악하게 하셨을까요? 완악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 부드럽게 하실 수도 있었을 텐데 말이죠. 그 이유는 하나님의 표징과 이적을 애굽에서 많이 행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은 또 왜 그렇게 하실까요? 그 이유가 오 절에 나와 있죠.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 모든 놀라운 일들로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 여호와를 알게 하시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바로의 눈에 콩깍지를 씌워 잠시 판단력을 잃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얼마든지 쉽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탈출하게 하실 수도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일석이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사히 탈출시키는 것, 그리고 또 하나는 애굽 백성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을 두려워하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이 일은 좀처럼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홍해의 수몰 사건이 있기 전까지는 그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지 못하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애굽 사람들의 목전에서 다 행하신 후에야 그들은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건드리지 못하게 되었죠. 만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면 애굽 군대는 광야에서 헤매고 있는 이스라엘을 쳐서 몰살시켰을 것입니다. 시리아 팔레스타인 지역은 실제적으로 오랫동안 애굽의 지배하에 있었으니까요. 그러나 광야 생활 동안에도 그리고 사사기의 사백 년의 시대를 거치면서도 애굽은 이스라엘을 건들지 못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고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이죠. 예상대로 바로가 말을 듣지 않자 하나님은 드디어 본격적인 첫 번째 재앙의 시작을 알리십니다. 바로 나일강이 피가 되게 하는 것이죠. 모세가 아론에게 명령하니 아론이 지팡이로 나일강을 쳤고 그 물이 다 피로 변했습니다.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 물을 마시지 못했죠. 또 아론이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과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에 내미니 강뿐 아니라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그릇 안에도 모두 피가 있게 되었습니다. 애굽이 온통 피바다가 된 것이죠. 이 정도 되면 바로가 마음을 돌이킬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나 바로는 이번에도 자기의 술사들을 불러 같은 일을 하게 합니다. 이미 강들은 피가 되었고 어디서 땅을 파 물을 조금 접시에 담아 그것을 붉게 변하는 마술을 행했겠죠. 이것은 바로가 모세의 요구를 거절할 꺼리로는 충분했습니다. 바로에게는 그저 거절할 명분이 필요했으니까요. 바로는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칠 일을 버팁니다.
우리는 흔히 바로 앞에서 뱀이 된 것은 모세의 지팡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또 나일강의 물을 피로 물들인 것도 모세의 지팡이로 알고 있죠. 그런데 성경을 잘 보면 이것은 아론의 지팡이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세가 아론에게 말하고 아론이 바로 앞에서 시행한 것이죠. 그래서 어제 묵상한 말씀대로 하나님은 모세를 바로 앞에서 신 같은 존재가 되도록 하셨습니다. 사실 이러한 역할 분담은 모세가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한 데에서 시작되었죠. 모세는 자신은 입이 둔한 사람이라고 고백했고 하나님은 아론이라는 말 잘하는 그의 형을 내세워 모세의 약점을 가려주도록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결과는 어떻게 되었나요? 그것 때문에 오히려 모세가 바로 앞에서 신처럼 여겨진 것입니다. 이 정도면 하나님의 일하심이 정말 예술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하나님은 역할 분담을 통해서 약점을 가장 강력한 강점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교회에서도 우리는 역할을 분담해서 교회를 섬기죠. 혼자서 모든 일을 다 잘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 목회자이지만 분명한 저의 약점을 알고 있습니다. 그쪽 방면에는 재능이 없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죠. 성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모든 것을 다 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공동체의 섬김이 필요한 것이죠. 우리의 섬김이 단지 역할 분담의 차원을 넘어서서 다른 사람의 약점을 담당하고 오히려 그 약점이 강점이 되도록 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서로의 연약함을 담당하는 역할 분담을 통해서 우리의 공동체가 훨씬 더 건강한 공동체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나의 약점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언제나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시는 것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는 동시에 애굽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약점을 가리시는 동시에 오히려 모세를 신처럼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주님, 저의 약점을 잘 아시오니 주님께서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서로 약점을 담당해 주는 가운데 우리 공동체가 더욱 건강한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